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5년 제2회 건설안전산업기사 필답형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틀비계 조립 시 준수사항입니다. 괄호에 적합한 내용을 적으시오. 틀비계는요, 필답형도 잘 나오지만 작업형에 또 나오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암기해야 하는 내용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밑둥에는 밑받침 철물을 사용해야 하고요. 밑받침에 고저차가 있을 때는 조절형 밑받침 철물을 사용해서 항상 수평 수직을 유지합니다. 높이가 얼마를 초과하거나 중량물 적재를 수반한 작업할 때 주틀 간 간격을 얼마 이하로 한다. 높이 얼마? 20m를 초과하거나 중량물을 적재할 때는 주틀의 간격을 얼마 이하? 1.8m 이하로 한다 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그림 볼게요. 전체 높이가 20m가 넘는다면 이때 주틀 하나의 간격은 얼마 간격으로 하라? 1.8m 이내로 하라. 그죠? 자, 그 다음에 주틀 간에는 교차가세 설치하고요. 최상층 및 몇 층 이내마다 수평재 설치합니까? 최상층 및 5층 이내마다 수평재를 설치해서 다시 보강해 줍니다. 그죠? 그래서 5층 이내마다 수평재로 이렇게 보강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벽이음 간격이죠. 수직으로 6m죠. 수평으로 8m 이내마다 건축물의 벽과 이음을 해서 고정을 해주는 거죠. 그죠? 예, 지금 보면 수직은 6m마다 이렇게 벽에서 고정하고요. 수평은 8m마다 벽에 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길이가 띠장 방향으로 얼마 이하? 4m 이하. 높이가 10m를 초과할 때, 띠장 방향이니까 4m 이하고요. 높이가 10m를 초과한다는 건 폭이 좁으면서 높게 올라간다. 그죠? 이럴 때는 몇 미터 이내마다 띠장 방향으로 버팀 기둥 설치한다. 예, 높이가 10m 초과할 때는 10m 이내마다 버티어주는 기둥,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붙들어주는 기둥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예, 버팀 기둥을 설치해준다. 이거 좀 제가 그림 그리기가 조금 그렇네요. 그래서 이렇게 버팀 기둥 해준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숫자 위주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출제는 안 되었지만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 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안전보건 조직 중에서 사업주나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사장님이죠. 안전보건부장님 또는 공장장님을 보호자 도와줍니다. 그리고 현장에 계시는 관리 감독자에게는 지도나 조언, 현장에 나가서 반장님들이죠. 관리 감독자는 지도 조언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역할을 하는 인원 2명입니다. 그죠? 안전을 담당하는 건 안전관리자입니다. 보건을 담당하는 건 보건관리자죠. 그죠? 그래서 예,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예, 법규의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이 나왔습니다. 알더퍼 ERG 이론을 설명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알더퍼의 E는요, 존재하는 거죠. 그죠? 존재 욕구 또는 생존 욕구가 되겠습니다. 내가 일단 생존해야 무슨 다른 욕구가 생기죠. 내가 사는 게 해결되면 사람과의 관계가 생각납니다. 그죠? 관계 욕구가 됩니다. 그 다음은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고자 하는 성장 욕구가 되겠죠. 생존 욕구 또는 존재 욕구, 관계 욕구, 성장 욕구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기계 방호장치는 별표 2개인데요. 이게 산업안전은 많이 나오지만 건설안전, 예, 암기 안 되셨다면 파란색 별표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하여 목재 가공용 둥근톱 기계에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 2가지 적으시오 했습니다. 일단은요, 이 톱날의 신체가 접촉해서 안 되겠죠. 그죠? 날 접촉 예방장치. 뭐, 톱날 접촉 예방장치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재가 절단되다가 부러지면서 튀는 걸 방지합니다. 반발 예방장치입니다. 그래서 방호장치 2가지 적으라 한다면 날 접촉 예방장치, 반발 예방장치 적으시고요. 행여나 반발 예방장치의 종류를 3가지 적으시오 한다면 분할날, 반발방지 기구, 반발방지 롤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문제 5번입니다. 근로자가 지붕 위에서 작업할 때 추락이나 넘어질 위험이 있는 경우에 조치해야 하는 사항을 3가지 적으시오. 틀리셨다면 파란색 별표합니다. 보통은 작업형에 잘 나오는데 필답형 나왔습니다. 첫 번째, 예, 우리 지붕이 있죠, 그죠? 지붕이 이렇게 있다면 가장자리에는 추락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가장자리에 뭐를 설치하자? 안전난간 설치합니다. 지붕 가장자리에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그리고 두 번째요. 지붕이 이제 슬레이트 등 강도가 약한 재료일 때는 사람이 밟았는데 슬레이트가 부서지면서 사람 추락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붕에서 작업할 때 작업자가 이동하거나 서서 작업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줘야 돼요. 작업자는 여기 올라서서 작업해야 됩니다. 요 발판 설치인데요. 강도가 약한 재료로 덮은 지붕에는 폭이 30cm 이상 발판을 설치합니다. 30cm 이상 발판 설치합니다. 그리고 지붕에 창문이 있을 수 있죠. 채광을 위한 채광창에는 견고한 구조의 덮개 설치합니다. 자, 이 집은요, 여기에 창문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근데 덮개 없이 잘못하면 유리창이 깨져서 추락할 수 있으니까 창에는 뭘 하자? 덮개를 설치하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지붕 가장자리에 안전난간 설치할 것. 강도가 약한 재료로 덮은 지붕에는 폭 30cm 이상의 발판을 설치할 것. 채광창에는 견고한 구조의 덮개를 설치할 것입니다. 자, 작업형 대비해서도요, 꼭 암기하고 지나가셔야 할 문제 되겠습니다. 별표 3개. 역시나 작업형과도 너무 단골로 잘 출제가 됩니다. 추락 방호망 설치에 관한 설명입니다. 숫자를 적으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추락 방호망 설치 위치는요, 가능하면 작업면으로부터 어떤 위치에 가까운 지점에 설치합니다. 작업면으로부터 망의 설치 지점까지 수직거리는 밑으로 몇 미터마다, 10m마다 망을 설치하죠. 10m를 초과하지 않도록 합니다. 사람을 받아주는 추락 방호망은요, 어떻게? 수평으로 설치한다 라고 했습니다. 망의 처짐은 짧은 병 길이의 몇 퍼센트? 12% 이상. 이렇게 수평으로 처지했는데 설치하고요. 12% 이상 처지면서 추락을 완화시켜준다 했죠. 충격을, 그죠? 건축물 등 바깥쪽으로 설치할 때 망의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몇 미터? 3미터 내밀어 설치한다 라고 했습니다. 다만 그물코가 몇 밀리미터? 20mm 이하인, 그물코가 촘촘한 20mm 이하인 망을 사용할 때는 그물코가 촘촘하니까는 재료가 낙하 안 하겠죠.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한 것으로 본다. 최근 작업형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까지 기억하겠습니다. 7번 역시나 단골처럼 작업형에 또 잘 나오죠. 강관비계 구조입니다. 자, 첫 번째 비계 기둥의 제일 윗부분으로부터 몇 미터 되는 지점의 밑부분의 비계 기둥, 그죠? 높이 얼마죠? 31m가 되는 밑에 있는 비계는 31m에 서 있는 비계의 무게와 작업자 무게를 다 버텨야 되니까 하나로 약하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31m 밑에 있는 비계 기둥은 2본의 강관으로 묶어라 라고 했습니다.
자, 비계기둥 간격은 띠장 방향 얼마였습니까? 1.85m 이하였고요. 장선 방향 1.5m 이하였습니다. 자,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 경우에는요. 띠장이나 장선 방향으로 각각 얼마 이하로 할 수 있다? 2.7m 이하 할 수 있습니다. 뭐죠? 대표적인 예가 선박이나 보트 건조 작업입니다. 또는 작업 성질상 비계기둥 간격을 준수하기 곤란할 때는 2.7m까지 된다. 시험에 안 나왔지만요. 숫자는 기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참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파란색 별표합니다. 산업안전은 예, 충분히 예, 그래도 시험에 나오는 건데 건설안전에 출제가 되어서 틀린 분들 꽤 계실 것 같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하여 사업주가 전기기계기구를 설치하려는 경우에 고려해야 하는 사항을 세 가지 적으시오. 일단 작업장에 전기기계기구를 설치할 때는요, 충분한 용량이 되는지 봐야 됩니다. 우리 공장에 필요한 용량하고 이 기계의 용량이 맞는가, 그죠? 충분한 전기적 용량 및 강도가 있는가. 강도가 없으면요, 이게 또 사고를 일으키죠, 그죠? 그래서 충분한 전기적 용량 및 기계적인 강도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 사용 장소 주의 환경 고려해야 됩니다. 주변에 습기가 많거나 먼지가 많거나 이렇게 습기나 분진 같은 사용 장소의 주의 환경. 습기가 많을 때는요, 방수형으로 사용하거나 뭐 이렇게 적합해야겠죠, 그죠? 그리고 전기적, 기계적 방호수단의 적정성, 안전수단이 적정한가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기기계기구를 설치할 때 고려할 사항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충분한 전기적 용량 및 기계적인 강도, 사용 장소의 주의 환경, 방호수단의 적정성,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별표 하나 정도, 그죠? 안전관리 4사이클을 설명하라. 자, 안전관리 4사이클이라고도 나오고요. PDCA를 설명하라 라고도 나옵니다. 그죠? 4사이클의 첫 번째 P는 계획, 플랜 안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D는 실시, C는 검토, A는 조치. 물론 지금은 PDCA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같이 기억하세요. 4사이클이 아니라 안전관리 4사이클인 PDCA를 설명하라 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4사이클 생략하고, 그죠? 그래서 P는 계획, D는 실시, C는 검토, A는 액션, 조치가 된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안전보건표지는 별표 3개짜리가 겠죠. 그죠? 괄호에 알맞은 색채를 적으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금지에 쓰이고요. 경고는 화학물질 취급 장소에서 유해 위험 경고입니다. 무슨 색이죠? 빨간색이 되겠죠. 그죠? 빨간색은요, 7, 5, 4, 14 그랬죠. 그죠? 7.5 레드 할 때 R입니다. 4 per 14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경고에 쓰입니다. 화학물질 취급 장소에서의 유해 위험 경고 이외 위험 경고고요. 주의, 기계 방호물을 나타냅니다. 그죠? 바로 노란색이 되겠죠. 암기할 때는 5, 빨리와 1이 이렇게 기억했거든요. 옐로우 할 때 Y죠. 그죠? 5Y 8.5 per 12가 되겠습니다. 지시죠. 그죠? 특정 행위를 지시하거나 사실을 고지합니다. 무슨 색이죠? 파란색이 되겠습니다. 숫자로 2.5 곱하기 4는 10이다 기억했는데요. 블루가 아니라 짙은 블루입니다. PB가 된다 그랬죠. 2.5 PB 4 per 10이 되겠습니다. 안내죠. 그죠? 비상구, 피난소, 사람이나 차량의 통행 표지입니다. 바로 예, 녹색이죠. 그죠? 숫자는 파란색과 동일합니다. 2.5 그린 할 때 G죠. 4 per 10. 2.5 곱하기 4는 10이다. 예, 동일하게 암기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파란색, 녹색. 덜 중요한 파란색, 녹색에 대한 보조색은 밝은 흰색이다 라고 했죠. 그죠? N 9.5가 됩니다. 문자나 빨간색이나 노란색, 중요한 금지나 주의죠. 그죠? 빨간색, 노란색에 대한 보조색은 검은색이 되죠. 이걸 검정색이라 적었다고 틀렸다고는 안 할 겁니다. 검은색인데요. N0.5입니다. 두 개 더하면 10인데 흰색이 숫자가 크다 9.5, 검은색 0.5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 그죠? 안전관리 조직의 일반적인 형태 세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라인형 또는 직계형이죠. 두 번째 스태프형 또는 참모형, 세 번째는 라인 스태프형 또는 혼합형이 되겠습니다. 참고에 각각의 특징들 꼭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12번도 암기해야 될 중요한 내용이죠. 안전인증 대상 제품에 표시해야 할 사항 세 가지 적으시오. 자, 우리가 안전인증을 받았을 때 표시해야 되는 거다. 그죠? 일단은 이 제품의 형식이나 모델명, 그 다음에 규격, 제품의 사이즈죠. 그죠? 또는 등급입니다.
누가 제조했다라는 제조사명, 제조번호나 제조연, 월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전인증 받으면 고유 번호가 있죠. 안전인증 번호입니다. 형식이나 모델명, 규격이나 등급, 제조자명, 제조번호, 제조년월, 안전인증 번호 중에서 세 가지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에 자율안전 확인 표시하고요. 안전검사 표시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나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안전인증 대상 안전모의 성능시험 종류 4가지입니다. 일단 안전모예요. 뾰족한 철근은 관통되어서 안 된다 그랬죠. 내관통성 시험입니다. 무거운 철근이 떨어졌을 때는요, 뇌가 충격을 다 받으면 안 되죠. 충격 흡수성 시험입니다. 그리고 물하고 전기 그랬죠. 그죠? 물이 스며들면 전기도 따라 들어오니까요. 물하고 전기 함께 기억합니다. 내수성 시험, 내전압성 시험까지 하면 4가지 충분합니다. 안 타는 게 아니라 잘 타지 않는 난연성 시험. 일정 하중에서 턱끈이 풀리는 턱끈 풀림 시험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창고의 성능 기준, 그죠? 예, 설명 한번 꼭 확인하고 넘어가시고요. 별표 3개. 작업형에도 잘 나오는 단골이죠, 그죠? 와이어로프의 사용금지 사항 2가지입니다. 첫 번째, 끊어져서 이었는 것 사용할 수 없죠. 이음매가 있는 것. 와이어로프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10% 이상인 것. 낱개 소선이 10% 이상 끊어지면 못 쓰죠. 지름 감소가 공칭 지름의 7%를 초과한 것. 그 다음에 꼬인 것, 심하게 변형, 부식된 것, 그죠? 또는 뭐 열과 전기 충격에 의해 손상된 것 적으셔도 되겠습니다. 두 가지니까요. 충분히 적으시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풀어봤는데요. 특히나 별표 3개에서 2개짜리 문제 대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필기에서부터 실기를 대비해서 공부한다면 충분히 필답형에서 점수를 받을 수 있을 만큼의 문제로 구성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암기가 안 되셨거나 또 새로 출제된 내용들 다시 한번 암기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